안녕하세요, 욱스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요즘 코스피 코스닥이 뭐 그렇게 좋은 모습은 보여지지 않고요. 많이 빠진 상태에서 약간의 상승은 있지만 뭐 아직 다시 원상복귀 되려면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상승하는 부분을 웬만하면 반이나 아니면 익절을 하시면서 좀 현금을 보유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어, 간단하게 보자면 뭐 지금은 솔직히 차트 그런 게 다 전혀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코스피 코스닥에 밀리니까 아마 내년 초, 초나 그 정도까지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당장은 많은 돈은 이렇게 투자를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우선 삼성전기도 지금 밀렸어요. 어, 이, 이십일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뭐 다음 주, 잘하면 이제 어, 여기는 뚫렸고 십오만 칠천 원대는 밑에 뚫렸고 더 밑으로 내려온다면 한 십오만 원 초반이나 십오, 십사만 원 중반까지도 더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lg전자도 우선 월봉상 십일만 구천 원 여기까지 내려왔고 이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제 한번 바닥을 다지지 않았을까. 하지만 월봉상 네 개이기 때문에 다음 달도 십일월도 음봉을 뜰 확률이 높다라고 해서 지금 매수보다는 어, 아니면 여기 쭉 내려가고 급등을 하지 않는 이상 한번 쌍바닥을 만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모든 종목들이 매수보다는 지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홀딩 다 물리셨을 거예요, 대부분. <clears throat> 어, 알에프텍도 월봉상으로 지금 뭐 백이십일선까지 빠져졌기 때문에 지금 매수 기회보다는 이렇게 장기로 들어가는 타이밍인 것 같아요. 장기로. 장기로 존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지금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것보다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뭐 다시 눌리고 있기 때문에 아쉬움이 있습니다. 알에프텍 회사는 정말 좋은데, 유진테크는 어, 지금 반도체주들이 다 밀려 있습니다. 현 상태에서 나름 바닥을 한번 다져줬다고 생각하지만 이 삼만 오천구백 원대가 깨진다면 그래도 이 지금 시총이 구천억인데 그래도 양봉, 양봉으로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오만 사천 원 주변까지는 가지 않을까. 하지만 이게 언제까지는 모르겠어요. 현 상황으로는 이십일선을 다시 한번 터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LG이노텍. LG이노텍도 어, 대형주가 이십일선을 닫고 이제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부터 조금 바닥을 한번 보여줬다라고는 보일 것 같고요. 이 라인도 한번 이렇게 십팔만 원대를 한번 지탱을 해줬기 때문에 반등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당장 급등으로 가진 않을 것 같고, 그래도 월봉상 이십사만 오천 원의 양봉으로 빠졌기 때문에 그래도 기회는 있다라고 보면 홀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웰패션, 지금 최근 들어서 월봉상 코웰패션도 골든크로스 이후에 하나, 둘, 셋, 아직까지 상승이 여력이 좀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주봉으로도 이렇게 당분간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급등을 보여줬고, 거래량이 막 엄청 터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어, 월봉, 주봉이 다 양봉으로 빠졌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이때 매수를 하셨으면 좀 많이 먹으셨겠죠. 이거는 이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 오일선을 만약 밀린다면, 오일선에 밀리면 그때 한 반 매도나 전체 매도를 하셔서 수익을 챙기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왜냐면 최근 들어서 코스피 코스닥이 너무 밀리고 있어서 그런 종목들은 웬만하면 빠심, 음, 수익이 나면 좀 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에스엘도 음, 쌍바닥을 띄고 일봉상 급등을 해줬고, 지금 이것도 당연히 오일선을 따라서 만약 밀린다면 당연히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한번 눌릴 것 같다가 이렇게 급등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월봉 에스엘도 좋은 것 같아요. U자로 한번 땡 찍파, 이 라인까지는 한번 이렇게 더 가지 않을까. 에스엘 일조 육천억인 회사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우리금융지주가 계속 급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봉으로도 여섯 개가 됐기 때문에 이건 지금 당장 매수를 하는 타이밍이 아니고 한번 눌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당연히 일봉상, 아, 당연히 일봉으로 보신다면 오일선을 역시 타고 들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오일선이 밀린다면 그때 전체 매도를 하시고, 어, 아마 이거 배당주기 때문에 지금 점점 계속 오일선 따라 올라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배당 한 십이월 달쯤이면 급락을 하지 않을까 또 하고 생각하고 있고요. nh투자증권도 오일선 따라 올라가고 있고 지금은 좀 눌렸어요. 그래서 일봉상 양봉으로 빠졌기 때문에 뭐 여기 만 삼천삼백 원은 다시 갈 것 같고, 배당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배당주들은 지금 현 상황에서는 투자해볼 만한 종목들 중에서는 배당주를 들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티앤지나 뭐 이런 종목들 배당주 위주로 들어가시고, 나머지들은 이제 수익이 나면 웬만하면 반이나 진짜 대부분 매도를 하고 현금을 좀 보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당장 살짝 반등을 해줬는데 여기에 혹하지 마시고 매수하지 마시고 조금 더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 내년 초나 아니면 올해 말까지는 한번 현금을 보유하시면서 진짜 급락을 할 경우에 그때 천천히 매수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